안녕, 제키 친구들.
나는 제제,
나는 키키야.
제키의 J는 예수님의 J.
K는 어린이의 K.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
제제,
키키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안녕.
<laughs> 그럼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 됐니?
응.
음, 좋았어. 그럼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읽으며 하나님을 예배해보자.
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아멘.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맘 모아 예배해요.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오순절 후 기도문으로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말씀 찬양 함께 찬양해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둘이 물에서 올라올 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기대감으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함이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둘이 물에서 올라올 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기대감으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함이라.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세례를 받음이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선물로 내게 보내셨소. 성령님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선물로 내게 보내셨소. 성령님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선물로 내게 보내셨소. 성령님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걱정 말아요. 나의 죄 모두 고백하면 용서하세요. 하나님 아들 보내셨으니 걱정 말아요.
십자가 사랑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제재를 따라서 기도할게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을 의지하며
그 크신 사랑을 의지하며
고백해요.
고백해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많았어요.
욕심이 많았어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요.
의지하며 나아가요.
하나님을 멀리한 우리를
하나님을 멀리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믿음을
회복해 주세요.
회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삼십사 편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제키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그럼 우리 말씀 구호 외쳐봐요. 말씀 구호 준비!
야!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뮤지컬 설교. 주님의 뜻에 따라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갔어요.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바울 일행은 무리들과 작별 인사를 한 뒤에 배를 타고 곧장 고스와 로도, 바다라를 지나 베니게로 갔어요. 구브로 섬이 눈앞에 나타났을 때 그 섬 왼쪽 편에 있는 두로의 배를 두고 짐을 풀었죠. 바울 일행은 두로의 신자들을 만나 일주일을 그들과 함께 지냈어요. 두로의 신자들은 성령께서 알려주신 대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만류했지만 예루살렘을 향한 바울의 마음을 돌이킬 수는 없었어요. 그들과 함께한 시간이 다 되자 모든 신자들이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도시 바깥까지 나와 바울 일행을 배웅해 주었고, 바울 일행은 모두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서로 작별 인사를 나눈 후 배를 타고 돌레마이에 들렸다가 가이사랴로 갔죠. 가이사랴에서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렀어요. 빌립에게는 결혼하지 않은 네 딸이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예언하는 사람이었죠. 바울 일행이 그곳에 머물고 있는 동안 아가보라는 예언자가 유대에서 내려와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다가 자기 손과 발을 묶고 말했어요.
성령님께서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이 이 허리띠의 주인을 저처럼 묶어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줄 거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 일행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함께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말했지만 바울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찌하여 울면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십니까? 나는 예루살렘에 묶이는 것뿐만 아니라 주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죽는 것까지도 각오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려는 바울의 의지를 막을 수 없자 사람들이 말했어요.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되길 바랍니다. 바랍니다.
여러 날이 지난 후 가이사랴 출신 제자들과 함께 오래전에 신자가 된 나손의 집에서 잠시 묵은 후 떠날 준비를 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했답니다. 친구들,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래도 바울은 주님의 뜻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향해 갔어요. 성령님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바울과 늘 함께 하셨죠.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이 말씀하시면 네 라고 순종하는 제자들이 되어요.
하나님, 바울은 자신이 위험해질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싶어 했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드려지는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음을 인정하며 우리의 작은 것 되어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도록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신 후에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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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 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두 손 꼭 잡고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요. 서로 함께 안녕, 우리 함께 안녕 안녕. 믿음의 몸을 맡겨 예수님과 춤을 춰봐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